안녕하세요, 비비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불의의 일격을 받아 그랜저를 렌트 받았는데 520d를 구매하기 전에 그랜저 하이브리드 시승은 다 합쳐서 한 두세 시간 정도밖에 못 해봤는데 이번에 6기통 LPI 모델을 며칠 동안 타면서 그랜저를 한번 경험해봤습니다. 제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한 귀로 듣고 흘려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시동을 걸 때 LPI 모델이라 때때로 즉각적으로 시동이 걸리지 않고 한 템포 늦게 시동이 걸릴 때도 있는데 이 부분은 차주 성격에 따라 조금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시동이 걸리면 상당히 조용합니다. 디젤차와 가스차의 구조적인 차이라 당연히 더 조용할 수밖에 없는데 핸들이나 시트로 전달되는 진동도 거의 없습니다. 520d를 운행할 때도 이 부분은 큰 불만은 없었는데 이제 갓 10,000km를 넘은 차량이라 아직 세차 컨디션이라 그런지 몰라도 idling 시의 소음과 진동은 인상적입니다. 주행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 바로 저속 주행 시의 느낌인데요. 520d의 카랑카랑한 4기통 디젤 소리가 아닌 6기통의 부드럽고 잔잔한 저음이 들릴 때 감성적 만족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저속에서의 소음은 그랜저의 압승입니다. 시내 주행 시의 엔진 소음은 크진 않은데 바람소리나 타이어 소음은 있는 편입니다. 상대적으로 엔진음이 조용해서 더 부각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가속감이 어떤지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스트레스 없이 잘 나갑니다. 근데 520d와 느낌 차이는 좀 있습니다. 엔진 스펙이 235마력에 28토크인데 순간 가속하는 느낌 자체는 토크가 더 높은 520d가 좀 더 만족스러운 느낌이고 고속에서 밀어주는 힘은 그랜저가 좀 더 나은 느낌이었습니다. 최고 속도로 밟아보지는 못했는데 200km까지는 힘들지 않게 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최고 속도보다는 운전하면서 가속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마력이 높은 그랜저보다는 토크가 높은 520d가 제 성향하고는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변속기는 6단인데 8단인 520d에 비해 큰 아쉬움은 없었습니다. 변속 느낌도 부드럽고 운행하면서 변속 충격도 없었습니다. 요즘 현대기아 8단 미션이 최적화가 잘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무리하게 8단을 넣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6단 미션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체감적인 연비는 좀 안 좋습니다. 가스차이다 보니까 주행 가는 거리가 나오지 않아서 연비 파악은 정확히 안 되는데 대략 지금 300km 정도를 주행한 것 같은데 눈금이 줄어드는 게 보이는 정도입니다. 상대적으로 눈금이 서서히 떨어지는 520d를 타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떨어지는 가스차의 눈금은 조금 당황스러운 정도입니다. 승차감의 차이는 꽤 나는 편인데 그 식감으로 표현하자면 520d는 밀크 카라멜이고 그랜저는 말랑카우입니다. 뭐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물론 17인치 타이어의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주행하면서 요철이나 방지턱을 넘을 때의 느낌은 520d 대비 확연히 부드럽다고 누구나 쉽게 느낄 것 같습니다. 좀 과장되게 말한다면 노면에 요철을 지우개를 한번 지운 뒤 운전하는 느낌이어서 누구나 부드럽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 전자식 핸들 모터가 구동축과 가까이 있는 520d의 핸들 방식과는 구조적인 차이가 있지만 그랜저의 CMDPS라고 해서 핸들 느낌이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처음에는 그랜저의 핸들이 너무 가벼워서 좀 당황스러웠는데 운전자에 따라서는 가벼운 핸들이 운전을 더 편하게 해주기도 하니까 딱히 단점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하지만 고속에서의 핸들 감각은 좀 더 묵직한 520d가 개인적으로는 더 안정적으로 느껴지네요. 총평을 하자면 기본형 차량이다 보니 전반적으로 고급 옵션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주행하면서 느낀 점은 옵션이 크게 부족한 부분은 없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520d에 있는 웬만한 옵션들은 기본형임에도 다 들어가 있고요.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차량 출발 알림만 해도 520d에는 없는 탐나는 옵션이었습니다. 차량의 움직임 자체는 민첩하진 않습니다. 스포츠 주행이나 민첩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께는 그랜저는 비추합니다. 조용하고 안락한 세단을 생각한다면 이 가격대에서는 그랜저가 거의 정답에 가깝습니다. 많이 팔리는 데는 이유가 있죠. 곧 있으면 K7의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온다고 하는데 글쎄요, 아무리 K7의 풀 체인지 모델이 잘 나와도 그랜저의 풀 체인지 모델이 또 나오면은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랜저의 이름만 달고 나와도 아마 잘 팔릴 건데 그만큼 기본적으로 상품성은 깔고 가는 모델이네요. 앞으로 신형 그랜저가 얼마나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추후에 2, 3년이 지나서 감가된 6기통 그랜저를 산다면은 가성비, 감성비, 만족도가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이상 며칠 동안 운행하면서 느낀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두 차 중에 뭐가 좋냐라고 물어보시면 결론을 사실 못 내겠습니다. 성능, 디자인, 감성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개인 상황에 맞게 타고 싶은 차 사시면 됩니다. 결론이 약간 허무하긴 한데 인생은 원래 허무하잖아요. 짧은 인생 타고 싶은 차 타면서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